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학창시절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선생님이 어려운 수학 문제를 칠판에 쫙 적어놓고 이거 누가 풀어볼래? 라고 물으면 어떻게 하셨습니까? 손 들고 제가 풀게요 했던 분은 거의 없었을 것 같은데요. 다들 고개만 푹 숙이잖아요. 제발 나만 지목하지 않길. 뭐 그날 날짜 순으로 아니면 당번 나와서 풀라고 하니 제발 그날이 아니길. 뭐 이런 식으로 기도만 하는, 그렇게 기도했던 기억 다들 나실 거예요. 그런데요, 요 얘기를 왜 드리느냐. 트럼프 피격 사건 이후 전 세계 금융시장에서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현직인 바이든 대통령보다 오히려 영향력이 더 강해진 트럼프가 여기저기서 강한 눈길을 보내고 있다는 거죠. 다들 트럼프 눈길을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어쩔 수 없이 희생양은 나오기 마련이잖아요. 첫 번째 희생양, 대만인 것 같아요. 대만. 트럼프는 십칠 일 공개된 블룸버그 비즈니스 위크와의 인터뷰에서 대만을 콕 집어서 이런 압박을 했다는 거예요. 보험금 내놔라. 아니, 이 보험금이 도대체 뭘까? 기자가 중국을 상대로 대만을 방어하겠느냐라고 질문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트럼프는 대만이 우리에게 방어를 위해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 보험금 내라. <laughs> 뭐 이런 얘기겠죠. 이렇게 주장했다고 합니다. 트럼프는 이어서 대만이 미국 반도체 산업을 전부 가져갔다. 대만은 엄청나게 부유한데도 지금 우리는 대만이 우리나라의 새로운 반도체 공장을 짓도록 수십억 달러를 주고 있다 라는 이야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특히 지금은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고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TSMC가 다시 대만으로 가져가려 할 것이다 라고 비난까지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TSMC는 미국 애리조나주 공장에 육백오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구십조 원이 넘죠. 이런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었잖아요. 하지만 대부분 생산시설 미국 애리조나에 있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대만에서 운영할 계획이라는 거예요. 공장만 지어놓고요. 실제로 지금도요, 삼 나노미터 이하의 최첨단 생산 라인 대만 이외에서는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모두 대만에서만 운영하고 있다는 거죠. 이러니 트럼프 눈밖에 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트럼프는요, 바이든이 대만에 호구 잡혔다. 앞서 얘기처럼 대만은 부유한 데다 반도체 공장을 지으면서 보조금까지 받아가는 거 우리를 호구 잡은 거 아니냐, 돌려까기까지 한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즉, 이 얘기를 다시 풀어보면 내가 집권하면, 그러니까 트럼프가 집권하면 대만에게 주는 보조금 이거 싹 없애고 중국으로부터 대만을 지켜주는 보호비까지 철저히 받아내겠다. 이렇게 공언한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전해지자 당연히 대만 비상이 걸리지 않을 수 없겠죠. 보호비, 이게 방위비 분담이잖아요. 이 방위비 분담을 트럼프의 마음이 들 정도로 올리지 않으면 당장 이 TSMC에 주겠다는 보조금 요거 사라지는 데다 더 나아가 무역 보복까지 당할 수도 있다. 이런 두려움이 않을 수가 없잖아요. 더 나아가 트럼프의 이런 행보를 보고 바이든 더 내가 세게 나가야지 이렇게 나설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바이든은 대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 압박 더 거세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런 얘기까지 겹치면서 십칠 일 대만 증시에서 TSMC 주가 전날보다 이 점 삼칠 퍼센트나 하락했었잖아요. TSMC는 오늘, 그러니까 십팔 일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열풍, 거기에다가 애플, 엔비디아, 이 TSMC에서 칩을 대량으로 사들이고 있잖아요. 칩 주문량이 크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장 전망치를 뛰어넘는 역대급 실적이 거의 실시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요, 여기서 TSMC의 딜레마가 생긴다는 거예요. TSMC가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올리게 되면 전 세계 주목을 받게 되고, 그러면 트럼프의 눈길을 피하기가 힘들 수밖에 없잖아요. 이 점이 바로 딜레마라는 겁니다. 팔등에 불이 떨어진 대만 정부 황급히 TSMC 지키겠다라고 나서고는 있대요. 주룽타이 대만 행정원장은요, 스스로를 방어하고 안보를 보장하기 위해 더 많은 책임을 부담할 용의가 있다. 언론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요 얘기가 뭘까요? 우리 보호비, 그러니까 방위비 분담금 더 낼 테니 제발 좀 그만 괴롭혀줘. 이렇게 애원하는 듯한 그런 모습 아닌가요? 두 번째 희생양. 우리나라도 트럼프의 희생양이 될까요? 파장은 우리나라에도 닥칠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실제로 코스피에서는 어제 SK하이닉스 주가가 전날보다 오 점 삼육 퍼센트 급락을 했잖아요. 그 이유는 아마 다들 짐작하고 계실 거예요. 이 SK하이닉스 TSMC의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이라고 하죠. 이 에이치비엠을 공급하고 있잖아요. 이 TSMC에 대한 트럼프의 제재가 들어가게 되면 SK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도 주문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래서 주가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도 일 점 일사 퍼센트 떨어졌어요.
삼성전자는 TSMC와 크게 관련이 없잖아요. 오히려 경쟁 상대이고요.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앞서 언급했던 트럼프가 블룸버그 비즈니스 위크와 했던 인터뷰에서는 다행스럽게도 한국을 직접 언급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언급 안 했지만 우리를 잊어버렸을까? 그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우리로서는 긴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다음 타겟이 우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이죠. 특히 TSMC처럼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미국의 반도체 공장을 짓는 조건으로 막대한 보조금을 받게 됐잖아요. 그런데 보조금에 대한 공화당, 특히 트럼프의 반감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 아니, 왜 보조금을 줘? 보호비를 뜯어내도 시원찮을 판에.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친 트럼프 인사들이 우리나라를 겨냥한 발언을 쏟아내고 있더라고요. 트럼프가 재집권하게 되면 국가안보보좌관 기용이 거론되고 있는 인물이 있거든요. 아마 애청자 여러분들도 이름 기억나실 거예요. 로버트 오브라이언 전 보좌관. 아, 이름 기억나시죠? 이 오브라이언이 어제 한국 기자를 만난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한국은 매우 부유한 국가이고 자국 방어를 위해 부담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 우리는, 그러니까 미국 얘기겠죠. 한국이 더 큰 기여를 하길 바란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게 뭔 얘기겠습니까? 사실상 우리나라에게 방위비 증액을 요구한 것이잖아요. 이뿐만이 아니에요. 케빈 매카시 전 하원의장도 기자회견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트럼프가 재집권해도 주한미군 배치나 규모에는 큰 변화가 없을 것이다. 그런데요, 그 다음 말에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한미군 규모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방위 능력에 집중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아니, 변화가 없을 것인데 규모는 중요하지 않다. 이게 뭔 얘기일까요? 이는 우리나라가 분담금을 더 내지 않으면 주한미군 규모 줄일 수도 있다. 이렇게 협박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더 걱정스러운 점도 있어요. 트럼프 이 기 만약에 이게 출범하게 된다면 미 정부의 거의 모든 특혜가 미국 업체로 집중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마이크론, 인텔 이런 데 말이죠. 세제 혜택은 물론 보조금도 우리나라와 대만을 제외하고 미국 업체에게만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우리 기업에게는 노골적인 불이익을 줄 수도 있고요. 이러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트럼프의 눈길을 피하기 위해 필사의 노력을 다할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하지만요, 이런 노력을 한다고 언제까지 트럼프의 눈길을 피할 수 있을까요? 아, 이게 쉽지 않아 보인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세 번째 희생양, 세 번째 희생양은 놀랍게도 월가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월가. 월가는 끊임없이 금리 인하를 주장해왔잖아요. 하지만 최근 월가에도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오는 십일월 대선 전에 연준이 기준금리를 낮춰서는 안 된다. 어제 대놓고 경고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임기를 마치도록 두겠다. 이런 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자신이 임명한 파월 의장 임기를 지켜주겠다 라고 얘기했는데 요 얘기를 풀어보면 어떤 얘기가 될까요? 내 말 잘 들으면 너 자르지 않을 테니까 앞으로 알아서 잘 기어. 이렇게 협박한 거 아닙니까? 특히 주목할 점이 있어요. 트럼프가요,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 모간 씨이오를 존경한다. 아, 갑자기 존경한대요. 그러면서 요런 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내가 집권하게 되면 재무부 장관으로 고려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대놓고 밝혔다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제이미 다이먼 경불진에서도 여러 차례 전했듯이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 인상을 주장해온 그런 인물 아닙니까? 현재 미 기준금리가 최대 팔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 이런 경고도 내놨었고요. 이 정도로 미국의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으면 현재 미국 물가 잡을 수 없다. 이런 얘기도 여러 차례 했었었죠. 그런데 이런 인물을 재무부 장관으로 삼겠다. 이건 트럼프의 머릿속에서도 이젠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 동결 아니면 인상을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따라서 금리 인하를 기대했던 월가로서는 닭 쫓던 게 지붕 보는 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다만 이 점은 우리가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트럼프와 다이먼 씨이오 사이 예전부터 좋았을까요? 과거에는 그렇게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트럼프는요, 과거에 이런 비판을 했었거든요. 다이먼이 과대평가된 globalist, 이런 비판을 했었어요. 이에 다이먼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에 입성하는 것은 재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맞받아쳤다는 겁니다. 말만 들어보면 앙숙 중에 앙숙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앙숙이었던 사람들이 과연 앞으로 뜻을 합칠 수 있을까요? 그거는 미지수라는 겁니다. 아무튼요, 피격 사건 이후 전세계가 트럼프의 입만 바라보는 모양새인 것 같아요. 다음에는 트럼프가 뭘 지목할까? 아, 제발 나는 아니었으면, 이렇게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트럼프는 아직 대통령이 아니잖아요. 대통령이 되기 전부터 이러니 혹시나 진짜 대통령이 된 다음에는 얼마나 큰 파장을 몰고 올지 벌써부터 걱정이 되지 않을 수 없죠. 제발 우리나라, 우리 기업 이름이 트럼프의 입에서 언급되지 않길 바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피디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